안녕하십니까, 힐링마입니다. 아이고, 이제 매일 매시간 심장이 벌렁거리고 최고 아티스트 우리 임영웅님 소식 전하는 리뷰도 손이 마구 떨려 헷갈리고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전국 투어 포스터 공개와 콘서트장 좌석 안내도가 나와 소식 전합니다. 어제는 미우새로 정신을 혼미하게 맹글고 오늘은 또 아임 히어로 포스터로 심쿵하며 정신이 반은 나간 상태로 진정하며 아, 정신 차려야 되겠습니다. 우리 영웅시대 품을 임영웅 전국 투어 포스터 공개. 임영웅 전국 투어 포스터 속 넘사벽 비주얼. 영웅시대에 품기 위해 우주가 될 것. 임영웅 클래스가 다른 전국 투어 포스터. 제목들만 봐도 우주와 동반하는 상상을 초월하는 우리 가수 임영웅님이 우주 클래스로 넘어갔습니다. 십이일 오전 임영웅 공식 에스엔에스 채널을 통해 이천이십삼 전국 투어 콘서트 아임 히어로 포스터가 공개됐으며 그야말로 난리난 상황입니다. 이미 잘생긴 건 너무나 잘 알고 있는데 포스터에는 임영웅님의 명문과 함께 아임 히어로 투어 이천이십삼이라는 문구가 담겨 있는 건 물론 훤칠한 임영웅님의 비주얼과 고품격 감성도 돋보여 보기만 해도 설렘 지수를 높이기까지 합니다. 특히 온몸에 광활하고 신비한 우주를 담고 있는 우리 가수 임영웅님의 모습은 영웅시대라는 아름다운 별들을 품기 위해 더 큰 우주가 되겠다는 임영웅님의 말을 떠올리게 해 이번 콘서트에 대한 궁금증과 기대감도 더 한층 더하고 있습니다. 서울 잠실 올림픽공원 체조경기장 좌석 배치도 안내가 떴습니다. 역시 우리 가수 임영웅님 마음이 돋보여지는 사방으로 둘러진 좌석 배치도, 아름다운 별 영웅시대를 품기 위한 임영웅님의 무대 배치도는 감동이 묻어나는 사랑이 보여져 역시 감동이 두 배입니다. 포스터는 또 왜 이리 이쁘고 잘생기고 부드러운 카리스마 매력이 웅뽕차고 계속 심장은 뛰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죠? 좌석에 배치된 방석도 푸른 별을 닮은 방석이라니 반짝반짝 빛이 날 것 같습니다. 심장 떼며 휴 깊은 한숨으로 이어지는 이 불편한 진실. 십사 일 첫날 예매부터 어찌 다 감당해낼 수 있을런지 요동치는 마음 다잡으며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합니다. 심장 잘 부여잡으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세요. 건행.
Mm, another summer day has come and gone away, and Paris alone, but I wanna go home. Mm, ooh. Maybe surrounded by a million people, I still feel all alone. Just
서울 한 목소리로 소리 질러!
잠들고 싶어. 아무것도 필요 없어요. You're as smooth as touching your skin. You're as sweet as strong.